당신이 불러준 그 이름, 박서진. 그 순간부터 시작된 우리의 이야기. 다시 한번 써내려갈 우리의 무대. 마음을 담아 전하는 당신의 기억에 새겨질 단 하나의 이름. 2025-26 박서진 전국 투어 콘서트 My Name is 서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이번 전국 투어의 제목은 My Name is 서진. 이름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불려온 시간, 함께한 마음, 그리고 잊히지 않는 수많은 순간들. 이 공연은 그 이름 속에 숨은 이야기들을 하나씩 꺼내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오랫동안 불려온 박서진이라는 이름, 그 이름을 사랑해준 팬들의 시간, 함께 걸어온 길과 마음 깊이 담아둔 진심까지. 이번 투어는 이름으로 완성되는 콘서트, 그리고 이름으로 이어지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2025-26 박서진의 대세 행보는 연말연시에도 계속됩니다. 이번 전국 투어 My Name is 서진은 지난 4월 뜨거운 환호 속에 마무리된 단독 콘서트 New Begin 이후 약 8개월 만에 선보이는 새로운 공연입니다. 서울을 시작으로 2025-26 겨울과 봄을 지나 전국 각지의 팬들을 찾아갈 예정인데요. 그 첫 문은 바로 서울입니다. 코엑스 D홀에서 열리는 연말의 첫 스타트. 이틀 동안 서울이 박서진이라는 이름으로 물들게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티켓 예매 정보 알려드릴게요. 딱 2시간. 하지만 시간을 순간 삭제할 만큼 몰입도 높은 공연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좋은 자리, 원하는 구역이 있다면 오픈 시간 전에 로그인 미리 해두기, 결제 수단 미리 등록해두는 거. 이젠 다들 아시죠? My Name is 서진이라는 제목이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이미 그 이름의 무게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무대에서 박서진은 매력적인 보이스와 깊이 있는 가창력으로 묵직한 울림을 전해왔습니다. 또 화려한 퍼포먼스로 두 눈이 바빠지는 오감만족 공연을 펼쳐왔죠. 탄탄한 실력을 기반으로 대세 트로트 가수라는 이름을 제대로 증명해온 사람, 그가 뉴비긴 이후 8개월 만에 들고 온 새로운 세계관이 바로 이번 전국 투어 My Name is 서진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전국 투어에서 특히 기대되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1. 대표곡 신곡의 조화. 먼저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대표곡들과 최근 선보인 신곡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setlist. 트로트의 기본은 지키면서도 발라드, 댄스, 퍼포먼스까지 확장된 스펙트럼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2. 팬 참여형 이벤트 and 코너. 두 번째는 팬들이 함께 참여하는 특별 이벤트와 코너들. 함께 부르는 떼창, 함께 웃고 떠드는 토크, 어쩌면 깜짝 이벤트까지. 공연장을 찾은 관객들과 끊임없이 교감할 수 있는 팬 맞춤형 구성이 준비 중이라고 하죠. 3. 이름에 담긴 서사. 마지막으로 이 콘서트 전체를 꿰는 키워드는 바로 이름입니다. 불려온 시간, 함께한 마음, 잊히지 않는 순간들. 그 안에 숨어있던 이야기들을 무대 위에서 하나씩 꺼내보는 시간. 그래서 이번 공연 소개에는 이런 문장이 담겨 있습니다. 마음을 담아 전하는 나의 이야기, 당신의 기억에 새겨질 단 하나의 이름. 티저가 공개되고 티켓 오픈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 공연이 올해 가장 큰 선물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버티게 해준 노래를 직접 들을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겐 나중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추억의 한 장면이 될 수 있겠죠. 그때 2025년 겨울 코엑스 D홀에서 My Name is 서진 함께 봤었지? 이름에는 이야기가 담깁니다. 불려온 시간, 함께한 마음, 그리고 잊히지 않는 수많은 순간들. 이제 그 이야기를 무대 위에서 다시 꺼내보려 합니다. 2025-26 박서진 전국 투어 콘서트 My Name is SEOJIN. 당신의 연말 어떤 이름으로 남기고 싶으신가요?